네, 안녕하세요. 요러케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게임이 시작하고 나서 오 분, 오 분 동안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이 게임에서 어떤 행동을 해야 잘하는 사람인지 팀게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해요. 자, 첫 번째로는 게임이 시작한 지 삼십 초, 첫 정글 몬스터가 젠 됐을 때 시간이겠죠. 그리고 이 분 십 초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삼십 초부터 이 분 십 초까지의 핵심 요소는 어떤 것이냐 하면은 바로 정글 몬스터에 있어요. 정글 몬스터 중에서 어떤 정글 몬스터냐? 일단 오늘 설명에서는 어, invade는 좀 예외로 놓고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떤 정글 몬스터가 핵심 몬스터냐? 아, 첫 번째로는 미드에 붙어있는 이 세 가지 정글 몬스터겠죠. 세 가지 정글 몬스터가 중요하고요. 역시나 top에 붙어있는 이 세 가지 정글 몬스터겠죠. 그리고, 그리고 bottom에 붙어있는 이 세 가지 정글 몬스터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라인전을 하다 보면은 뭐 라인을 막타를 먹는 건 당연히 중요하겠죠. 상대를 괴롭히고 그 다음에 받아내고 라인 뭐 밀고 라인 받고 이런 거는 당연히 해야 될 요소라서 핵심 요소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내가 좀 유리하다, 뭐 이 게임은 다섯 명이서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어, 인원수가 어디, 서포터가 어디에 붙냐에 따라서 유리한 라인이 생기고 캐릭터 상성에 따라서 유리한 라인이 생기겠죠. 자, 그랬을 때 어떤 거를 획득하는 데 집중을 해야 되느냐, 바로 이 여섯 가지, 아니 아홉 가지죠. 아홉 가지 정글 몬스터를 획득하는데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근데 이 분 십 초까지라고 제가 적어놨잖아요. 자, 왜 이 분 십 초까지냐? 자, 이 강가에 나오는 정글 몬스터와, 그러니까 이 가운데에서 나오는 정글 몬스터들 있죠. 이 정글 몬스터는 리젠 시간이 육십 초입니다. 육십 초고요. 이 나머지 일반 정글 몹들은 칠십 초의 리젠 시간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라인전 첫 라인을 지우고 이 정글 몬스터들을 획득하게 될 텐데, 이 정글 몬스터를 처음 먹는 시간이 보통 게임 시간 사십 초에서 오십 초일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육십 초 리젠 시간으로 했기 때문에 일 분 사십 초에서 일 분 오십 초에 정글 몬스터가 나오게 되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분 십 초 이 정글 몬스터를 모두 다시 처리하는 시간까지 걸리는 시간을 이 분 십 초 정도라고 계산을 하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어떤 식으로 이 정글 몬스터를 컨트롤 해야 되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다 지우고요. 자, 예를 들어서 top 라인전을 제가 이겼습니다. top 라인전을 이기고 강가에 있는 정령 몬스터를 먹고 상대 정글 몬스터를 획득하고 다시 라인으로 가서 top 라인을 밀고 돌아가서 아군 정글 몬스터를 먹었어요. 자, 그렇게 되면은 어떤 게 먼저 나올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 분 사십 초쯤에 강의 정령이 먼저 나오고요. 그리고 한 이십 초 뒤에 이쪽 정글 몬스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이십 초 정도 걸리겠죠. 라인을 지우고 왔기 때문에 이십 초에서 한 십 초 사이에 이 정글 몬스터가 나옵니다. 이 세 개의 정글 몬스터를 컨트롤 해주셔야 되는데, 이거는 top laner 뿐만 아니라 자, mid, 서포트, 정글러도 개입을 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 정글 몬스터에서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하시면 돼요. 또 미드 라인전을 이겼다. 그러면 미드에 있는 강의 정령을 먹고요. 상대 거를 한번 노려볼 수 있겠죠. 주도권에 따라서. 또는 상대가 우리 들어오는 거를 막으러 갈 수도 있겠고요. 어, 그런 과정에서 이 세 가지 정글 몬스터가 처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미드에 있는 강의 정령을 빠르게 잡았다 하면은 일 분 사십 초쯤에 나오겠죠. 그 타이밍에 정글러가 와서 정글러가 열심히 jungling을 하다가 개입을 하고 와가지고 다음 정글 몬스터요, 미드 강의 정령에 개입을 합니다. 그리고 이 정글, 이 정글 몬스터에 대해서도 개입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 분 십 초까지는 아, 우리가 첫 번째 정글몹 어떤 거 어떤 거 챙기자, 어, 서포터랑 미드 라이너를 활용해서 어떤 걸 챙기자, 이런 식으로 좀 설계를 하게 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정글 몬스터에 관련해서는 정글러와 미드 라이너와 서포터, 그 다음에 각 라이너들이 모두 합심해서 어떤 정글 몬스터를 컨트롤할지 결정해서 움직이게 됩니다. 이게 이 Honor of Kings의 초반의 핵심 타이밍이에요. 정글 몬스터 아홉 개죠. 총 아홉 개의 정글 몬스터를 컨트롤하는데 이 분 만에 아홉 개의 정글 몬스터의 획득이 갈리게 됩니다. 근데 이 아홉 개의 정글 몬스터를 총 두 번 컨트롤할 수 있겠죠. 이 분까지. 그러면 총 열여덟 개의 정글 몬스터가 돼요. 이 열여덟 개의 정글 몬스터의 값어치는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정글 몬스터 열여덟 개를 먹었다 하면은 엄청나게 값어치가 크잖아요. 물론 한 명이 다 몰아먹을 수는 없겠지만 나눠 먹는다고 쳐도 열여덟 개를 한 팀이 다 획득하게 된다면 게임이 박살이 나게 되겠죠. 그래서 이 분 십 초까지는 이런 식으로 어, 초반 핵심 타이밍이라고 생각하는 이 타이밍에 정글 몬스터를 어떤 거를 컨트롤하는지, 뭐 이렇게 깊숙이 들어가 있는 정글 몬스터들은 획득할 수 없지만, 뭐 invade 상황에서는 좀 예외긴 하지만요. 어, 획득하기 좀 어렵지만 이 아홉 개 정글 몬스터에 대해서는 충분히 스틸을 하거나 아군 정글러가 오기 전에 우리 걸 빨리 먹어놔서 아군 정글러의 시간을 늘려준다거나 아니면 상대 걸 좀 빼먹는다거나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삼십 초부터 이 분 십 초까지의 핵심 요소였고요. 자, 그럼 이 분 십 초부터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되느냐. 이 분 십 초부터 삼 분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뭐 게임 흐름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지만 대충 삼 분까지입니다. 방금 같은 과정을 겪, 겪으셨다면 이제 두 번째 정글 몬스터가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럼 이때 두 번째 정글 몬스터를 먹을 때는 이제 미드 라이너를, 미드 라이너와 서포터를 제외한 나머지 세 캐릭터는 사 레벨이 됐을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궁극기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드 라이너와 서포터도 이 분 삼십 초 좀 넘어가기 시작하면 전부 다 궁극기를 무조건 배우는 상황이 올 거거든요.
궁극기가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공격력이 강해지겠죠, 아무래도. 공격력이 강해지면 당연하게도 상대 정글 몬스터를 뺏어먹는 행위가 가능해집니다. 자, 그래서 이 분 십 초부터 삼 분까지는 자, 삼 버프 컨트롤에 대한 공격과 수비를 생각해야 돼요. 자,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이 정글 몹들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움직인다고. 자, 이 정글 몬스터를 컨트롤하다가 교전이 날 수 있겠죠. 상대도 똑같이 움직인다면. 음, 교전을 좀 이겼어요. 그러면 상대 정글 몬스터를 들어가야 되는데 어디 정글 몬스터가 나오느냐. 상대가 만약에 블루 시작을 했다. 그럼 블루를 이렇게 먹겠죠, 여러분들. 그쵸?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그 다음에 뭐 상대가 미드를 들렸을 수도 있고 그냥 갔을 수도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jungling 순서를 가져갔다. 어떤 정글몹이 먼저 나올까요? 블루가 먼저 나올까요? 이게 먼저 나올까요? 네, 이게 먼저 나옵니다. 젠 시간이 이십 초 정도 빠르니까요. 그래서 아, 우리가 이겼다 해서 이렇게 막 먹고 상대 것도 막 빼먹고 그러다가 어 상대 정글러를 만약에 우리가 죽였거나 어 지금 더 싸우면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하면 상대 정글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글몹을 획득할 수가 있겠죠. 더 나아가서 싸움을 이길 수 있다면 블루까지 획득할 수 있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삼 버프 컨트롤을 하는데 신경을 쓸 수 있는 타이밍이 이 분 십 초부터 삼 분까지예요. 일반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대의 jungling 순서를 기억을 해야 돼요. 상대가 레드를 먼저 시작을 했는데 뭐 레드를 먹고 이거를 먹고 이거를 먹었다. 이런 순서로 먹었다 하면 이 두 개 정글몹이 어떤 게 먼저 나오냐면 이게 먼저 나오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그래서 카운터 jungling을 들어갈 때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이걸 먹고 그 다음에 이걸 먹고 빠져나가는 게 아무래도 동선상 효율적이겠죠. 근데 이걸 제가 아군이 파악하지 못했다면 효과적인 카운터 정글이 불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이 타이밍에는 상대가 어떤 순서로 jungling을 했는지 파악해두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공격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공격하는 쪽에서도 라인 주도권이 되게 중요하고요. 이런 공격을 막아내기 위해서도 이렇게 막아내기 위해서도 라인 주도권이 되게 중요하겠죠. 만약에 라인 주도권이 없어서 늦게 도착한 다음에 이렇게 좀 뒤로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 그러다 보면 시간도 delay가 되고 딜교환도 많이 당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라인 주도권이 되게 중요해집니다. 자, 그리고 카운터 정글을 잘못 이해하고 계신 분이 있는데 이 큰 버프 하나를 먹는데 걸리는 그 소모값보다 이 작은 거를 빠르게 먹고 빠지는 게 훨씬 이득일 때가 많아요, 이 타이밍엔. 그래서 큰 거보다는 작은 거를 많이 획득했는데 집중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 블루 같은 경우는 블루가 이 게임에서 엄청 값어치가 큰 버프인 걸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는 막타를 노리기 위해서 뭐 장비의 궁극기를 사용한다든지 좀 과감한 큰 소모값을 내도 이 블루는 획득해 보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삼 버프 컨트롤 할 때 성공했을 때 가장 기분이 좋은 건 바로 이 블루 버프예요. 그래서 우리가 좀 많이 유리하다 싶으면 이 블루 버프를 획득하는데 좀 힘을 많이 써주는 게 좋겠죠. 이런 부분을 좀 알고 게임을 준비하면 좀 승률을 높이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이 타이밍이 지나면은 이제 삼 분부터 사 분 타이밍이 오게 될 텐데요.
삼 분부터 사 분입니다. 자, 사 분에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대형 object dragon과 overlord가 이제 리젠이 되는 타이밍인데요. 이 타이밍엔 어떤 식의 움직임을 가져가야 되느냐. 자, 삼 분부터잖아요. 그러면 삼 버프 컨트롤을 하고, 아니 삼 버프 컨트롤 안 하고 서로 정글 버프를 다 먹었을 타이밍입니다. 삼 분쯤이면은 정글러들이 두 번째 버프, 음, 두 번째로 먹었던 버프를 다 처리하고 움직이기 시작하는 타이밍인데요. 이 타이밍에는 대형 오브젝트를 준비합니다. 이 대형 오브젝트를 준비하고요. 그리고 사이드 일 차 타워 있죠. 사이드 일 차 타워를 밀 준비를 해요. 왜냐면 사 분이 되면은 이제 대형 미니언이 나오죠. 강화 미니언이 나오면서 타워를 쉽게 밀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타워의 방어력도 낮아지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공격을 준비를 해야 돼요. 당연히 dragon을 노리면 어디 쪽으로 주도권을 주게 돼 있죠? 아래쪽으로 주도권을 주게 돼 있죠. 그러면 bottom 일 차 타워와 상대 블루에 대한 설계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 분에서 사 분에는 우리가 다음에 나올 오브젝트와 그리고 그 오브젝트로 이어지는 타워, 그리고 그 타워 오브젝트와 둘 다 이어지는 상대쪽 버프, 이 세 가지 공격, 이 세 가지를 진짜 중요시 여겨야 돼요. 반대쪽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세 가지, 이 세 가지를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할 것인지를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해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상대가 블루 시작을 했다. 그럼 블루가 보통 세 번째 블루가 좀 깔끔하게 먹기 시작하면은 사 분에서 사 분 이십 초 사이에 무조건 나올 거예요, 블루가. 그러면은 아, dragon을 먹고 들어가면 블루가 나오겠구나. 네, 맞습니다. 나옵니다. 그래서 dragon을 먹고 들어가서 블루를 먹고, 그리고 블루 들어가는 김에 아래쪽 주도권을 많이 잡았겠죠. 그 상태에서 bottom 공격을 이어가는 이런 공격이 어, 굉장히 유효해요. 그러니까 그냥 중요합니다. 이 게임을 좀 판도를 가르는 되게 중요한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 타이밍은 공격 또는 수비를 무조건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대부분 게임을 보시면은 dragon을 많이 선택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dragon과 이어지는 게 보통 원딜 쪽 타워죠. 드래곤 라인이기 때문에 원딜 쪽 타워가 초반에 부셔지는 게 가장 타격이 큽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준비를 많이 하는데 어떤 식으로 준비를 많이 하느냐, 어, 인원 배치는 뭐 일일삼, 일이이, 이일이, 일사, 이삼 뭐 이렇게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오늘 설명드리고자 하는 몇 가지 전략은 대표적으로 일일삼입니다. 자, 일일삼은 어떤 식이냐? 자, 이 타이밍에 일일삼을 친다는 거는 자, 정글 몬스터를 어떻게 처리했느냐에 따라서 어쨌든 다르겠지만 정글 몬스터가 다 사라져 있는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렸죠. 삼 분에서 사 분. 그래서 아군 정글 몬스터에 대한 수비가 필요 없는 타이밍이라고 합니다. 이 타이밍엔. 그쵸? 그래서 아, 미드 주도권이 별로 중요하지 않은 타이밍이 돼요. 왜냐면 미드 주도권이 양쪽 정글 몬스터 입구로 바로 이어지는 주도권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 타이밍에 미드 주도권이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하느냐, 정글러를 미드에 혼자 두고요. 그러니까 정글 몬스터를 먹고 미드를 혼자 먹어라. 동선을 만들게 하고요. 그다음 미드 라이너가 아래쪽에서 개입을 해서 세 명을 만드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는 겁니다. 강하게. 이 포지션을 일일삼 포지션이라고 해요.
이런 식으로 bottom을 강하게, 제가 아까 말, 말씀드렸죠. towering을 준비한다. 그래서 bottom 타워랑 드래곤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아래쪽으로 강하게 공격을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대표적으로 일일삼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일이도 있겠죠. 이일이는 아까랑 똑같습니다. 정글러가 미드를 받지만, 네, 미드를 받지만 mid laner가 어디로 가냐면 top으로 갑니다. top으로 땅굴을 막 파거나 이런 데 숨어가지고 top 주도권을 주는 거예요. 상대가 아, 미드가 지금 이 타이밍에 여기 없겠지? 상대 정글러는 지금 여기 보이니까 나는 프리하다라는 착각을 하게 만들고 두 명이서 상대 정글러를 공격하는 좀 속임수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일이 두 명은 수비를 해야겠죠. 이런 식으로 이일이 전술이 있고요. 그리고 일, 이, 이 정도도 알 수, 아는 게 좀 좋습니다. 일, 이, 이 같은 경우는 평범하게 수비를 하겠다는 거예요. 일, 이, 이. 상대가 bottom으로 세 명의 공격이 들어온다 하면 미드에서 빠르게 밀어넣고 아래쪽으로 수비를 가겠다. 네 명을 만들어서 저걸 밀어내겠다는 거죠. 이쪽으로. 저건 이렇게 밀려나갈 거고요. 이런 식으로 밀어내겠다는 거고요. 상대가 만약에 위쪽으로 공격이 들어온다 하면 역으로 bottom을 공격하겠다. 그러니까 상대의 움직임을 좀 대처하겠다 라고 하는 게 일, 이, 이입니다. 일, 이, 이는 그래도 공격을 하겠다면 아무래도 아래쪽에 인원수가 쏠려있기 때문에 아래쪽 공격일 때가 많고요. 그리고 정글러가 미드에 있는 경우죠. 정글러가 미드 쪽에서 주도권을 잡고 움직이기 때문에 정글러가 어디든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드래곤을 포기하고 다른 행동을 하기도 좋아요. 그래서 보통 성장형 정글러가 일, 이, 이를 좀 많이 합니다. 초반에 좀 약하고 후반을 좀 도모하는 조합이 일, 이, 이를 많이 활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여러 가지 움직임을 통해서 드래곤과 blue, bottom 타워 뭐 이런 식으로, 또는 overlord와 red, top 타워 이런 식으로 좀 가져가려고 하기 때문에 어, 상대 정글 몬스터가 사 분 전에 나오는지 사 분에 나오는지 사 분 이후 엄청 나중에 나오는지를 잘 파악해야 돼요. 그래서 상대 레드가 좀 늦게 나온다 하면은 overlord를 획득하고 top 공격을 간 뒤에 레드를 가야겠죠. 하지만 레드가 좀 빨리 나왔다. 막 레드가 엄청 빨리 나왔다. 그러면 레드를 먹고 overlord를 획득한 뒤에 top을 공격해도 되고요. 레드를 먹으면서 top을 이렇게 공격하고 돌아가는 길에 overlord를 먹어도 되고요. 어, 이런 식으로 순서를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지기 때문에 이 버프 시간을 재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어, 아군 버프 시간도 재야겠죠. 상대가 드래곤을 먹고 우리 걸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우리 레드가 언제 나오는지 알아야 상대 움직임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사 분까지는 이런 식의 움직임을 가져가게 될 것이고요. 자, 그리고 사 분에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방금 말한 행동을 취할 거예요. 그래서 드래곤 한타를 하거나 드래곤 한타를 포기하고 반대쪽을 돌거나 하는 행동이 사 분과 오 분 사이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 버프 컨트롤의 시작이기도 하고요. 상대가 컨트롤을 하면 우리도 반대쪽을 가야 된다. 가지 않으면 삼 버프 컨트롤 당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상대 버프를 좀 컨트롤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일 차 towering이 들어가는 타이밍이 옵니다. 이 타이밍이 보통 오 분까지 이뤄져요.
이게 이 에이치오케이, Honor of Kings의 중반 핵심 타이밍이에요. 저는 이 타이밍을 보통 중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초반이 끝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어, 이 타이밍에 승리를 하게 되면은 게임을 좀 크게 유리하게 좀 끌고 갈 수가 있겠죠. 뭐 이렇게 그림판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 이 그림을 보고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이 있다면은 제 방송에 와서 또는 댓글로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면 제가 열심히 대답을 한번, 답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방송 아니죠. 음, 녹화 끝. 알아서 잘 보세요. 원테이크로 끝낼 겁니다.